안녕하세요. 오늘 피터팬 책 읽을 거예요. 어느 날 어, 저녁 웬디가 동생들에게 책을 읽어주고 있었어요. 영원히 어른이 되지 않는 피터팬 이야기였죠. 저도 피터팬을 한번 만나보지만 막내 동생에게 말, 동생은 말했어요. 피터팬은 요정을 믿는 아이들한테만 나타난대. 웬디 말에 동생들이 입을 모아 외쳤어요. 우린 요정을 믿어! 바로 그때였어요. 이야기 속의 피터팬이 정말 창가에 나타났지 뭐예요? 누나, 피터팬이 나타났어! 동생들이 놀라 소리쳤어요. 얘들아, 나랑 꿈을 섬을 가지 않을래? 좋아. 피터팬의 마음에 아이들 다 함께 소리쳤어요. 그런데 우리는 날 수 없을걸? 없는걸? 웬디가 실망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어요. 걱정 마. 표정, 요정, 요정 팅커벨이 도와줄 거야. 팅커벨이 반짝반짝 금가루를 뿌려주자 몸이 두둥실 떠올랐어요. 자, 꿈의 성에 향해 출발! 아이들은 피터팬을 따라 하늘 높이 훨훨 날아갔어요. 한참을 가자 꿈의 성이, 섬이 나타났어요. 꿈의 섬에는 배에서 찌깍찌깍 시계 소리가 나는 악어가 있어. 후크 성당이랑 해적들도 있는데 아주 고약한 악당이니까 조심하렴. 피터팬을 설명해 주었어요. 피터팬은 특히 웬, 웬, 웬디에게 잘해주었어요. 꿈의 섬에는 또 인어, 인어란 인, 인디언들이 살고 있고 집 잃은 아이들도 있단다. 그리고 그때 왼팔이 후크 성장이 소리쳤어요. 요 생쥐 같은 피터팬 녀석! 널 꼭 잘 잡고 말 거야. 후크 성장은 피터팬을 미워했어요. 피터팬과 싸우자 한쪽의 팔을 잃어버렸군요.
한편 팅커벨 피터팬, 피터팬이 웬디에게 잘해주자 심술이 났어요. 그래서 웬디를 골, 골탕 먹이기로 했답니다. 팅커벨 엄자섬으로 날아가 집 잃은 아이들에게 소리쳤어요. 얘들아, 큰일 났어! 저기 분홍색 옷을 입은, 입은 이상한 새가 날아오고 있어. 어서 내 새총으로 쏴. 그래, 알, 알았어. 아이들은 왠지 웬디에게 고무줄을 새총으로 쏘았어요. 쏘았어요. 웬디는 새총에 새총이 맞아 땅으로 곤두박질을 쳤답니다. 피터팬은 재빨리 날아와 웬디를 받았어요. 어쩌자고 이런 짓을 했어? 피터팬의 피터, 피터팬이 아이들에게 화를 냈어요. 팅커벨을 그렇게 하라고 시켰단 말이야? 그러자, 그러자 팅커벨을 뾰로통해져서 어딘, 어딘가로 날아가 버렸어요. 다행히 웬디를 꼭 깨져 끼어났어요. 누나, 미안해요. 아이들은 웬, 웬디에게 사과했어요. 아이들은 웬디를 기쁘게 해주기 위해서 땅속에 예쁜 집을 지었어요. 그 집에는 아득한 벽난로가 있고 보석으로 된 예쁜 의자가 있었어요. 너희들은 집 잃은 아이들이라면 나, 나랑 함께 살자. 그날부터 웬디는 엄마처럼 아이들을 보살펴 주었어요. 피터, 피터팬은 웬디에게 꿈을 섬을 구경시켜 주었어요. 바닷가에 왔을 때 웬디가 소리쳤어요. 어머, 진짜 인어네. 안녕.
웬디는 인어, 인어들과 인사를 했어요. 그때 난데없이 후크 선장과 해적들이 나타났어요. 둘이 재빨리 바위 뒤로 숨었어요. 피터팬은 어디 있는지 말해. 후크 선장이 인디언 춘자다리를 꽁꽁 묶어서 다 그렸어요. 그 애를 놓아줘. 보다 못해 피터, 피터팬은 해적선으로 날아갔어요. 피터팬은 후크 선장과 칼싸움을 했어요. 피터팬이 후크 선장과 칼을, 빼, 칼을 빼앗자 백머리에 서있던 후크 선장이 휘적휘적하다 바닷속에 퐁당 빠졌어요. 그 틈을 타서 피터, 피터팬은 재빨리 출장으로 다, 딸을 구해냈지요. 피터팬 꼭 복수하고 말 텐다. 후크 선장 이를 가리며 소리쳤어요. 오, 내 딸이 구해내다니. 피터팬, 저, 피터팬 정말 고맙다. 추장은 몹시 기뻐해서 큰 잔치를 열어주었어요. 그런데 이 모습을 후크 선장과 해적들이 숨어서 보고 있었어요. 아이들이 사는 집이 어딘지 알아내는 거야. 아이들을 잡아가면 피터팬이 구해, 구하려고 오겠지? 그때 녀석을 사로잡는 거야. 후후후. 잔치를 끝나자 아이들은 아무도 모른 채 땅속 집으로 돌아, 돌아갔어요. 다음날 아침 아이들이 차례로 밖으로 나왔어요. 땅속 집은 입구가 좁아서 어른들이 들어갈 수가 없, 없, 없었답니다. 그래서 해적들이 밖으로, 밖에서 기, 기다리고 있다가 밖으로 나, 나오는 아이들을 하나하나 붙잡았어요. 마지막에는 웬디까지 붙잡혔지요. 이 모습을 팅커벨 보았어요. 팅커벨은 웬디를 골탕 먹이니 미안했어요. 팅커, 팅커벨은 재빨리 피터팬에게 날아가 소리쳤어요. 큰일 났어. 아이들이 후크 선장에게 잡혀갔어. 피터팬은 단숨에 해적선에 날아갔어요. 후크 선장이 무시무시한 갈소리로 손을 휘둘렀어요.
하지만 이번에도 피터팬 성장으로 뱃머리 물과 바닷속에 풍덩 빠뜨렸어요. 그 순간 악어에게 입, 입을 쩍 벌리고 있다가 호크 성장을 날아 삼켜버렸어요. 만세! 새로운 성자 피터팬 만세! 모두들 기뻐 소리쳤어요. 이제 웬디와 동생들이 집으로 돌아가야 할 시간이 되었어요. 팅커벨 금가루를 뿌려 주자 아이들에게 태, 태운 배가 하늘로 두둥실 떠올랐어요. 안녕 피터팬, 안녕 친구들. 아쉬운 작별 인사를 나눈 뒤 웬디와 동생들은 눈 깜짝 사이에 집으로 돌아왔답니다. 끝. 안녕.